아이, 땀이 해야겠다. 못하겠다.
마른 접시 하나, 마른 접시 하나만 갖다 줘.
앉아서 싸.
아이, 금방 몇 개 안 되니까. 어차피 다 하고 또 치워놔야 되잖아. 갖다 놔야지. 갖다 놓고 밥을 먹어야지. 여기다 놔요. 이쪽에다가.
말 잘 듣지?
평소에도 잘 들어야지.
아, 이거 물을 안 부어놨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몇 가지 들어가나 봐야지. 다섯, 여섯,
자꾸 커진다 이제. <laughs>
일곱, 여덟 가지 들어가.
나 입 작아.
아니, 이렇게 영양을 골고루 내가 여덟 가지야. 와.
그러니까 살이 찌지. 1kg 쪘.
이거까지 오늘 내가 이 당신 도시락 싸주려고 이거 얼마나 또 한참 졸인 줄 알아 이거? 단무지 대신에?
돈 많이 벌어라고 싸주는 거지.
아유, 진짜. 여덟 가지 들어갈 김밥이에요. 끝내주지.
머리 아프다, 머리 아파. 이 양반이 이게 뭐야? 나보고 잔소리하면서.
당신 자꾸 잔소리하면 이거 여덟 가지에서 네 가지로 줄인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맞네.
아, 밥 이거 써야 되겠다. 그냥 이거, 아, 뜨거워. 밥이 많아서 남겼더니.
먹어?
자, 이거 자. 이것도 밥 안 뜨거워.
아이고 뜨거워.
뜨거워?
설거지를 했다면서.
아이, 저기 따로 놔야 돼. 기름기 위로, 위로, 저 위로. 기름기가 다 많아가지고 안 똑같아요.
어차피 설거지하면 똑같지.
그렇지. 큰 게 잔뜩 있으면 하기가 쉽겠어요? 안 쉽겠어요? 어렵겠어요? 네? 밥 이거 먹어. 설거지를 해봤어야 알지.
아이고 참.
이렇게 많은 설거지를 당신이
그러니까 설거지를 못하는 사람한테 설거지를 시키지 마라 이제 앞으로.
설거지를 해봤어야 알지.
뭐 설거지 못하는 사람한테 설거지를 시키지 마라. 젓가락 필요하지?
네.
젓가락은
숟가락도 필요해요.
잘 먹겠습니다.
그러세요.
아이고. 이거 안 봤지?
몰라.
여기서 먹겨?
아무 데나 먹어요. 이건 뭔데 이거 버려.
로또요. 로또를 어떻게 한다는 얘기인가 모르겠네 이거.
자, 밥 이거.
로또가 아닌가 이거?
자, 국물에.
맥주 한잔 먹을까? 냉장고 있나?
김치냉장고 있을걸?
없어.
이쪽인가 이쪽인가 넣어놨어. 그 무알콜 그거. 왜 술을 먹으려고 그래.
반주를 한잔 해야 밥맛이 잘 돌지.
맥주 갖다 줘.
안 먹어.
웬일로 안 먹어?
내가 웬일로 안 먹긴 요새 안 먹었지. 언제 먹었어?
주당이.
어휴 참.
건배.
아유, 이거 잘못 썰었다. 내가 왜 주당이야?
에이, 나보다도 더 많이 먹는데 어떻게 멀쩡한 거 몰라?
나는 당신처럼 중독이 아니거든.
그 많이 먹는데 어떻게 중독이 아니냐고.
아니, 많이 먹는 거하고 다르지. 나는 술을 안 먹으면 술 생각 안 나.
그럼 나보다 더 많이 먹잖아.
아니, 먹을 때는 먹으면 그렇지.
먹었었잖아.
그거야. 당신은 왜 술이 먹고 싶나 몰라. 난 먹고 싶진 않다니까.
어휴. 술이 안 먹고 싶은데 그 돈 낭비하지 말고 먹지 마라.
아, 말 엄청 많네 저거.
이제 그만해 이제. 아유 이거 꺼내기 힘들어. 이게 너무
이거 몇 줄 안 들어가. 얼마 안 되네. 한 달에 다 찌고.
살 빼야지.
이게 네 줄인데 지금 세 줄, 두 줄. 아, 더워.
아침에 빵 먹어야지.
살 빼기 뭔 살 빼. 한 줄 더, 하나 더 넣고 싶은데.
아니 세워서 넣으라면 그거 빼기 힘들어. 아니 이거 옆으로 나 눕혀서 세워서. 어 그렇지. 그래 땡 땡 땡 그만 넣어 그만 넣어. 에이 못 꺼내. 꺼내다 다 터진다.
위에 거부터 먹으면 안, 괜찮거든요.
아유.
이쪽부터 먹으면.
아 됐어요.
얇아서. 너무 얇으면 빠지잖아. 아, 먹어. 그럼 다 먹어. 너무 조금인데. 이것도 얇아.
아이고.
얇은 걸 먹으면서 터진다고. 그래도 도톰하게 썰어야 돼.
저 사람 안 봤어. 이건 밥은 가져가 그럼.
아니, 이거 밥 남은 거야. 아, 나 이거 먹어야 되는데. 나물 덜어서 먹어야 돼.
아니 다 가져가. 나 이것만 먹어.
김밥 먹는다고? 아, 나 이것도 덜어서 먹어야 되는데.
아니 김밥을 이거 내가 다 먹겠냐?
덜어야 돼. 금방 못 먹겠는데 이거? 내일까지는 먹어 못 먹을 것 같은데. 시금치 안 먹어?
어 여기 다 들어갔잖아.
거기 안 들어갔어요.
야채가 많이 야채.
안 먹는다는 얘기지? 막 이렇게. 그러면 내일까지는 먹자. 안 먹으면 내일 못 먹을 것 같은데. 나는 이렇게 이렇게.
김밥을 아예 나누자 이거. 나중에 서로 미루지 말고.
먹어.
거기다가 나눠.
이거 줘 그럼.
아니,
아, 나 꽁다리 내가 먹을게.
공평하게 나눠.
아니, 나는 이걸 먹는데 왜 공평해야 되지?
나도 여기 있잖아, 두 개.
됐어. 아, 싫어, 싫어, 이제.
못생긴 거 가져가. <laughs> 이러면 이쁜 거 가져가.
아, 이제 했다고.
가져가.
아,
이것도 다 못 먹겠다.
밥이 없잖아. 이거 먹어, 그럼.
좋아. 양보할게.
나도 안 먹어. 저번에도 이만큼 남은 밥 버리는데. 이만큼 남으면 애매하네, 밥이. 김밥을 헐겁게 싸가지고. 야채. 그치?
나는 그래도 4시간 밥 먹은 지 4시간 됐네.
나는 오늘 첫 끼. 계란 하나 먹었네. 커피 한 잔하고.
난 오늘 뭐 먹었지?
떡 가져간 거 먹었고, 과일 먹었고, 오렌지, 사과.
또
또
생각이 안 나는데. 계란.
많이 먹었잖아.
계란 먹고. 저거 그거 소세지 들어간 빵 오늘 먹었나? 그거 먹은 것 같아.
과일은 아침에 갈 때 먹어?
아침에 갈 때 잊어먹어갖고 지금 남아서.
냉장고 안 넣었잖아.
아직 안 넣어도 돼.
그럼 못 먹어. 날이 이렇게 더운데.
밖에서는 안 죽어. 죽으면 집에서 죽지 내가. <laughs>
짜증나.
내가 알아서 잘 먹을게. 아, 집에서 죽는 게 낫지 밖에서 죽는 것보다, 그지? 고추를 골라냈는데 여기 들었네. 어이구.
당신 국 먹지 말고 저녁마다 국을 이거 먹어.
이게 국이냐 이게?
그러니까 국 안 끓여도 되잖아. 이걸 먹으라고 맨날. 조금씩 줄 테니까.
난 이 닭가슴살 별로야.
맛 안 느껴져. 단백질을 먹는 건데 왜 별로야? 맛 느껴져?
나는 삼겹살이 더 좋아.
맛 느껴지냐고.
음.
먹지 마. 나 혼자 좋은 거 다 먹으려니까.
여기다가 돼지고기 썰어주면 안 되나?
난 기름 뜬 거 싫어.
닭고기나 돼지고기나 똑같지? 고기 들어가는 거는. 이건 소화가 금방 되겠다.
그래서 이게 편해. 되게 많이 먹어도 지금 배불러 죽겠는데 잘 때 좀 소화 다 되고 속이 엄청 편하더라고. 그래서 좋아. 이거 먹고 나면 소변도 자주 마려. 확 비워져.
왜 물기가 많아서 그렇지 이게.
그래서 저녁에
메밀국수를 좀 사다 놔. 저기 메밀국수 먹는다 저기.
싫어. 당신은 내가 좋아하는 거 한번 해준 적 있어? 만들어준 적 있어? 사준 적 있어?
어제 짜장면 먹었잖아.
나를 위해서?
음. 나 짜장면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같이
그래도 다 먹었던데 하나도 안 남기고?
입맛이 바뀌나? 아 좋다. 밥 먹고 운동 갈까? 만보 채워야 되는데. 8300보.
저기 봐봐. 저 메밀막국수 맛있겠다.